오차 제로 마을에는 모든 것에 완벽한 각과 대칭을 추구하는 도공 각도기 선생 테오가 살았습니다.
과거의 트라우마로 인해 일 밀리미터의 오차도 용납하지 않는 완벽주의자가 된 그는 기술적으로는 완벽하지만 차갑고 지루한 도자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존경하면서도 멀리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끔찍한 화재가 그의 완벽한 작업실을 덮쳤습니다. 그는 필생의 역작인 절대 균형의 달 항아리를 구하려다 실패하고 모든 것을 잃었으며 두 손에는 끔찍한 화상을 입었습니다. 한때 섬세했던 그의 손은 흉터로 뻣뻣하게 굳어버렸고 그는 더 이상 흙을 빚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완벽했던 삶이 산산조각 난 테오는 작업실 문을 닫아걸고 잿더미 속에서 한숨만 내쉬는 잿더미 괴물이 되어 절망에 빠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의 유일한 오차투성이 존재인 말썽꾸러기 소녀 딱지가 나타났습니다. 잿더미를 보물찾기 장소로 여기던 딱지는 매일같이 테오를 괴물 아저씨라 부르며 귀찮게 했습니다. 꺼져! 라는 테오의 고함에도 굴하지 않던 딱지는 잿더미 속에서 발견한 조각을 내밀며 외쳤습니다. 이건요? 불에 타서 무지개색이 된 똥 같아요. 버럭 화를 내며 문을 연 테오는 그 조각을 보고 말을 잃었습니다. 그것은 불길에 녹아 끔찍하게 뒤틀린 실패작이었습니다. 하지만 제멋대로 뒤섞인 유약은 이 세상 어떤 보석보다 영롱한 무지개 빛을 뿜어내고 있었습니다. 그 어떤 완벽한 도자기에서도 볼 수 없었던 강렬하고 살아있는 아름다움이었습니다. 그 순간 테오를 올가매던 완벽함이라는 족쇄가 깨졌습니다. 그는 뻣뻣한 손으로 잿더미를 파헤치며 실패작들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딱지야, 망치 좀 가져와라. 우리 더 신나게 부숴보자. 테오의 굳은 손은 흙을 빚을 수는 없었지만 깨진 조각들을 이어붙이는 데는 오히려 제격이었습니다. 잿더미 괴물과 말썽꾸러기 소녀는 잿더미 속에서 깨진 파편들을 모으고 부수고 이어붙이며 새로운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며칠 뒤 마을 사람들 앞에 거대하고 기괴하지만 눈부시게 아름다운 조각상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수천 개의 깨진 실패작들이 모여 탄생한 무지개 드래곤이었습니다. 작품은 울퉁불퉁하고 비대칭이었지만 햇빛을 받아 살아 숨쉬는 듯한 강렬한 생명력에 사람들은 압도당했습니다. 테오는 더 이상 각도기 선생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무지개 드래곤의 아버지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그는 완벽함이 감옥이었음을, 그리고 삶의 상처와 실패가 끝이 아니라 가장 눈부신 예술을 위한 재료가 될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